네, 저는 광주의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 3학년 학생입니다. 제가 지금 입시 준비로 체력적으로 많이 딸리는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, 이제 엄마가 그냥 건강 챙기라는, 체력 챙기라는 그런 의미로 V-Mega Reverse를 주셨습니다. 확실히 새벽까지 이제 그림 공부를 하면서 제가 지금 미대 준비 중이거든요. 그러면서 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많이 딸려서 학교에서 잠을 많이 잤는데, V-Mega Reverse를 먹어보니까 확실히 학교에서 잠을 자는 빈도수가 적어지는 그런 효과를 보았습니다. 제가 지금 비염이 있었거든요. 비염 비슷한 축농증 같은 그런 게 있었는데 확실히 코막힘 수가 좀 많이 없어진 게 좀 보였어요. 지금 고3 입시생들 체력적으로 많이 딸리기도 하고 맨날 인스턴트만 챙겨 먹고 하니까 좀 잔병치레하는 그런 것들이 많아요. 이제 V-Mega Reverse를 먹으면서 이제 그런 잔병치레한 것 좀 사라지고 입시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V-Mega Reverse 화이팅!